쿠팡에서 구매한 전동 칫솔과 캡슐 세제 등 쇼핑템 사용 후기를 공유합니다. 솔직한 리뷰와 꿀팁으로 알뜰 쇼핑하세요. 5위입니다. 오랄비 전동 칫솔모 4종 세트 EB17, EB20, EB25, EB50를 19,000원에서 20% 할인된 15,040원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칫솔모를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제품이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이크린 듀얼페이스 혀클리너 3종 세트가 7,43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제품으로 자세한 정보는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바비온 퍼펙트케어 음파 전동 칫솔모를 특별 할인가 6,900원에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4개의 블랙 색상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불스원 퍼스트클래스 다용도 크리너 티슈 2개를 36% 할인된 8,200원에 만나보세요. 얼룩과 찌든 때 제거에 효과적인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깨끗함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대용량 수퍼타이 진드기 사체 제거 분말 세제 리필 2개, 10kg를 놀라운 할인가 29,900원에 만나보세요. 무려 47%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하고 향긋한 세탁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